말은 내 생각과 느낌을 전달하는 언어적 행동입니다. 그럼 우리가 이 말을 전달할 때 정확히 전달하려면 나의 뭔가 의도가 있겠죠. 의도. 그 의도를 잘 파악해야 되는데 그 중에 피해야 될 게 몇 가지 있어요. 재밌는 사람들 있죠. 개그맨이나 예능인들. 웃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그거 같아요. 뭐가 재미없는지를 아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내가 재미없는 거는 말하지 않고 재미없다고 생각되는 건 그냥 침묵하는 거죠. 우리가 피해야 될 게 뭔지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중에 어미를 봤거든요. 이 어미는 되게 내가 의도한 바를 잘 전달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인데 우리가 이거 국어 시간에 다 배웠을 거예요. 평서문은 앞 끝을 내린다. 의문문은 올린다. 명령문은 민다. 청유문은 뭔가 권하는 거거든요. 나랑 뭐뭐 하지 않을래? 이런 거. 그런 거 말끝을 돌린다. 감탄문은 올린다. 뭐 이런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아, 지금 감탄해야지. 와! 이렇게 하진 않죠. 이거 모두 여러분이 하고 있어요. 근데 우리가 굳이 무의식적에서 하고 있는 것을 의식적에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.